안녕하세요. 오늘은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고환이 발생증과 여성형 유방 등의 임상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1942년 클라인펠터 클리니필터가 처음 기술하였고, 그 후 1959년에 이 질환의 유발 원인이 성염색체 이상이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47 XXY의 핵형이며 X염색체가 하나 이상인 성염색체 이상 질환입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남아 650명당 1명꼴의 빈도로 비교적 흔하게 발생합니다. 남성 성선 기능 저하증의 가장 흔한 원인 중의 하나입니다. 증상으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의 증상은 지능, 성장, 성선 기능 등에서 나타납니다. 지능. 환자에 따라 다양한 지능 지수가 나타납니다. 평균 IQ는 대략 85, 90 정상 범위 85, 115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대개 심각한 정신과적 이상은 없지만 간혹 사회 적응에 문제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장. 키가 정상보다 큰 편인 환자가 많습니다. 평균 키는 정상인에서 75, 100분위수에 위치합니다. 성선 기능 저하. 상대적으로 작은 고환과 음경이 확인되고 대부분 불임입니다. 약 30%의 환자는 여성형 유방이 있습니다. 이 밖에 드물게 팔굽관절 이상, 생식기 기형, 척추측만증, 골다공증, 당뇨병, 유방종양, 생식세포 종양 등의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단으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사춘기 이후에 관찰되는 신체적 이상 소견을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세포 유전학적 검사를 통해서 말초 혈액 염색체 검사를 시행하여 47 XXY 핵형을 확인합니다. 호르몬 검사를 통해서는 FSH, LH과 같은 호르몬이 대부분 증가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간혹 정상인 경우도 있습니다. 고환 생검으로 고환 위축, 무정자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사회생활 적응력 평가 및 정신적 지지요법을 통해 치료할 수 있습니다. 10대 초반 이후에는 남성 호르몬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경 크기를 증가시키기 위한 목적이라면 그보다 어린 나이에 단기간에 남성 호르몬 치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유방암이나 생식세포 종양 등의 위험성을 평가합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성선 기능, 골다공증 검사를 정기적으로 시행해야 합니다. 임신과 관련해서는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마이클 제이 폭스는 1961년 캐나다에서 태어난 배우이자 활동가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18세 때부터 캐나다의 TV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배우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는 1985년 개봉한 영화 백투 더 퓨처입니다. 이 영화는 대표적인 SF 영화로 그의 연기와 함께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다양한 영화와 TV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1991년 그는 당시 30대 초반에 클라인펠터 증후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질환은 중년 이후에 발생하는 유전적인 질환으로 움직임의 불안정성과 언어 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이 진단 이후에도 그는 연기와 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증상을 이용하여 질병에 대한 인식과 연구를 촉진시켰습니다. 그는 1998년에 자신의 증상을 이용하여 설립한 마이클 제이 폭스 재단을 통해 클라인펠터 증후군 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재단은 현재까지도 많은 연구자들에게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자신의 증상을 이용하여 대중들에게 질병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도 기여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자서전 LM을 통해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였으며 TV 프로그램 T 마이클 J. 파크스 S에서도 자신의 증상을 이용하여 코미디를 선보였습니다. 마이클 J. 폭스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으로 인한 증상을 겪으며도 자신의 삶과 활동을 멈추지 않고 질병에 대한 인식과 연구를 촉진시키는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은 클라인펠터 증후군 연구와 환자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로빈 윌리엄스는 1951년 미국 시카고에서 태어난 배우이자 코미디언입니다. 그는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대표작 중 하나는 1987년 개봉한 영화 굿 모닝 베트남입니다. 이 영화에서 그는 라디오 DJ 역할을 맡아 그의 유머와 연기력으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로빈 윌리엄스는 그의 연기와 코미디로 인해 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는 1997년 G Will H에서의 연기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을 수상하였으며 2002년 O Our P에서의 연기로 인디펜던트 스피릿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러나 2014년 그는 자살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보도에서는 그가 클라인펠터 증후군 진단을 받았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중년 이후에 발생하는 유전적인 질환으로 움직임의 불안정성과 언어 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로빈 윌리엄스의 죽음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그의 연기와 코미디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의 죽음은 그가 겪고 있던 질병과 정신적인 고통을 보여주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를 계기로 많은 사람들은 정신 건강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이를 위한 지원과 치료에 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리스 화이트는 1941년 미국 일리노이주에서 태어난 음악가이자 언어학자입니다. 그는 1970년대에 활동한 R&B 그룹 어스 윈드 앤드 파이어 어스 와인드 파이어의 창립 멤버이자 리더로서 그룹의 대표곡인 S, B, W, L, G 등으로 유명합니다. 모리스 화이트는 음악가로서의 업적뿐만 아니라 언어학자로서도 활동하였습니다. 그는 1960년대 후반부터 1970년대 초반까지 시카고 대학교에서 언어학을 전공하였으며 그 후에는 음악 활동과 병행하면서 언어학 연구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2016년 모리스 화이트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사망하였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중년 이후에 발생하는 유전적인 질환으로 움직임의 불안정성과 언어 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모리스 화이트는 이 질환으로 많은 고통을 겪었으며 그의 죽음은 그가 겪고 있던 질병과 정신적인 고통을 보여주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모리스 화이트의 죽음은 음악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는 그의 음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소성과 기쁨을 선사하였으며 그의 죽음은 그가 겪고 있던 질병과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린다 헤스. 린다 헤스는 1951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난 배우이자 가수입니다. 그녀는 1970년대 후반부터 1980년대 초반까지 활동하였으며 빌리 조 빌리 조와 같은 작품에서 연기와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린다 헤스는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앓고 있었으며 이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하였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X염색체에 위치한 G6PD 유전자의 변이로 인해 발생하는 유전적 질환으로 주로 여성에게서 발생합니다.
이 질환은 여성의 생식기관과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미치며 생식기의 발달이 불완전하게 일어나거나 월경이 불규칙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린다 헤스는 자신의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며 이를 통해 이 질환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녀는 이 질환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을 공유하며 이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린다 헤스는 현재는 연예 활동을 하지 않고 있으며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한 정보를 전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력은 이 질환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샤론 스톤은 1958년 3월 10일 미국 펜실베이니아주의 미들타운에서 태어난 배우이며 1980년대 후반부터 영화와 TV 드라마에서 활약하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베이직 인스팅트 1992, 카지노 커시노 1995, 더 퀵 앤 데드 더 퀵 언드 더 데드 1995, 스플래시 슬리버 1993 등의 작품에서 주연으로 출연하며 이들 작품에서는 그녀의 섹시하고 대담한 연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2001년에 샤론 스톤은 뇌출혈로 인해 의식을 잃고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클라인펠터 증후군 CFS에 대한 의심이 제기되었으며 이를 공개하였습니다. 클라인펠터 증후군은 피로, 근육통, 두통, 인지 장애 등의 증상을 유발하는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원인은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샤론 스톤은 이후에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한 정보를 널리 알리고 이를 통해 이 질환에 대한 인식과 연구가 증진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녀는 이를 위해 노력하며 2017년에는 클라인펠터 증후군 연구를 지원하는 자선단체인 오 메더선 F의 대표이사로 선임되었습니다. 샤론 스톤은 그녀의 연기력과 더불어 질병과의 싸움에서도 용기와 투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준 인물 중 하나입니다. 루시 로레스는 1968년 3월 29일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배우이며 자이나 전설의 여전사의 주인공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이 작품에서 자이나 역할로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으며 이후에도 TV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였습니다. 그러나 2010년 루시 로레스는 클라인펠터 증후군 CFS에 대한 의심이 제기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 질환에 대해 이야기하며 자신이 겪은 증상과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공개했습니다. 루시 로레스는 이 질환으로 인해 피로, 근육통, 두통 등의 증상을 겪었으며 이로 인해 일상생활에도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그리고 정신적인 안정을 추구하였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 질환에 대한 인식과 연구를 증진하기 위해 노력하며 이를 위해 자선단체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루시 로레스는 그녀의 연기력과 더불어 질병과의 싸움에서도 용기와 투지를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준 인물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이를 통해 클라인펠터 증후군에 대한 인식과 연구가 증진되기를 바라며 이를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